아, 저는 일단은 이걸 볼까요? 김종인 우리 당 후보 단일화 승리, 제삼지대 사람 상상 못해, 이런 발언을 합니다. 국민의힘 후보가 단일 후보가 안 된다는 걸 상상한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됐고요. 제가 이제 얘기를 할 거, 하려고 하는 얘기는, 자, 대선 졌죠? 지선 졌죠? 총선 졌습니다. 삼 연패 했죠. 삼 연패 했습니다. 삼 연패. 대선에서도 지고, 지선에서도 지고, 총선에서도 지고, 삼 연패인데, 요번 보궐선거 뭐 부산은 뭐 그렇다 치고 서울에서 지면 이것도 패배입니다. 사 연패죠. 저는 이번 보궐선거는 반격의 교두보가 되어야 하는 전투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문제는 김종인 위원장은 어쨌든 간에 여러분, 지금요, 지금 정치 세력은 다 패잔병입니다. 다 패잔병이에요. 뭐 안철수 대표도 패배하고 지금 여기까지 온 거고, 오세훈, 나경원 다 패배하고 지금 요번에 선거에 다 오는 사람들입니다. 전부 다 패잔병들이에요. 냉정한 얘기로 하면. 그런데 문제는 김종인 위원장이 국민의힘 이, 이거에서 이 패잔병들 규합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자, 증언도 없고 전술의 변화도 없이 패잔병들로 바로 선거를 치른다? 자, 저는요, 여기서 이제 이 국민의힘에서 이거 냉정하게 얘기합시다. 김종인의 메인 부대 어디예요, 여러분? 김종인의 메인 부대 어딥니까? 유승민계입니다. 김종민, 김종인 위원장의 정치적인 메인 부대, 지금 국민의힘에서 완전 딱 달라붙어 있는 건 유승민계라고 봐야죠. 전 유승민계에 대한 평가를 하지 않겠어요. 그것도 소모적 논쟁이 붙거든요. 자, 다만 유승민계는 보수의 후퇴 최선봉이었어요. 탄핵이나 기타 등등에서도 볼, 볼 때. 그리고 이제 탈당하고, 지금 이, 이, 우리는 이제 이, 이 보수로는 절대로 안 돼. 바뀌어야 돼. 그러면서 이거는 졌어 하고 후퇴하는 거에 최선봉이었죠. 보기에 따라서는 문재인 세력에게 보수가 지켰어야 할 영역을 순순히 내준 배신자로 그렇게 보일 수도 있을 거 있는 시선? 왜 그렇게 보인지 저는 알 것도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유승민을 배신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의 문제는 옥쇄를 선택했어요. 옥쇄, 뭐 여기서 이제 여기서 죽으면 죽었지 후퇴는 안 해, 이런 분들이요. 그 옥쇄가 또 제대로 된 선택인가? 그것도 논쟁은 있어요. 어쨌든 다 안타까운 사람들입니다. 그냥 대책 없이 후퇴를 한 유승민계나 옥쇄를 선택한 분들이나 이 우파의 두 세력, 후퇴를 선택한 세력과 옥쇄를 선택한 세력 둘 다 전투력 없고 바보 같은 사람들인 건 개찐 도찐, 서로가 서로를 정말 경멸할 수는 있겠으나, 그게 보수의 현 상황이죠. 저는 그렇게 봐요. 그리고 후퇴를 하면서 이렇게 갈려졌죠. 후퇴를 하면서 다 같이 일사불란한 후퇴가 아니라 보수가 후퇴를 하면서 사방팔방 갈렸습니다. 사방팔방 후퇴를 하면서 갈렸어요. 그리고 다시 집결을 했죠. 국민의힘에서 다시 집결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문제는 말이죠. 안철수의 고집 한몫했죠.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안철수는 보수가 아니었어요. 이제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국민의힘 분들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안철수 후보도 문재인한테 패배하고 후퇴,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그렇고 안철수 대표도 패배하고 한 패잔병인 건 다 같은 처지였지만 보수는 아니었어요. 보수의 패잔병들하고 다른 패잔병들이 다 다른 겁니다, 여러분. 옥저, 동해, 기타 등등이 다 고구려한테 발렸다고 그 두 나라가 같은 나라가 아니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안철수 대표도 같은 편, 여러분들이 보수로 분류되는 사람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보수의 관점으로 너 보수잖아 라고 하는 관점으로 안철수 대표를 비판하는 건 말이 안 된다는 얘기죠. 마찬가지로 저한테도 저 새끼 아직 빨간물 들 빠졌어 뭐 이런 거. 그럼 니들끼리 노시든가. 저, 저는 이렇게 하죠. 자, 여기서 문제는 음? 자, 국민의힘에서 다시 패잔병들이 집결을 했는데, 보수의 패잔병들이 집결을 했는데, 근데 대장을 세울 수가 없어. 니네 대장도 패잔병, 우리 대장도 패잔병, 우리 서로가 서로에게 팍팍팍팍 긁은 것도 있고, 패배의 책임을 누구한테, 서로 보면 이 패배의 책임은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아니, 니네 모두의 때문이야. 그래, 우리의 모두의 때문이라고 하면 우리 중에 누굴 대장으로 삼지? 이게 리더십이 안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패잔병들이 국민의힘에서 집결한 다음에 리더를 뽑을 수 없어서 그래서 용병대장 김, 김종인 비대위원장을 세운 거라고. 음. 음. 문제는요, 국민의힘은 반격을 모기, 모색하기에 앞서서 이제 다 모였잖아요. 그러면 다 모였어. 리더도 세웠어. 그러면 반격을 생각해야 되죠. 근데 반격을 조금 할까 하는 모습을 조금 보이다가 그 다음 바로 자중지란에 빠졌어요. 무슨 자중지란에 빠졌냐면, 잠깐만, 김종인 위원장 잠깐 리더십이 이렇게 됐는데 이제 우리가 먹을 성, 이렇게 국민의힘이라는 이만큼 큰 성이 생겼는데 여기서 이제 이 부대의 리더 누가 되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국민의힘은요, 삼, 그 우리나라 삼국시대나 뭐 삼국지나 이런 식으로 중, 뭐 치면 통일, 통일에는 관심 없고 자기 영지가 중요한 사람들인 거예요. 아유, 경, 실, 만약에 신라라고 하면 경상도에 찌그러져 있어서도 우리가 아유 이거면 됐지 뭐. 그러니까 통일을 하려고 하는 신라가 아니라 경상도에 찌그러져 있어도 만족하는 신라. 그게 지금 국민의힘이야. 그럼 야 여기서 우리 이 중에서 우리 우리 중에서 왕 누가 하냐? 경상도 왕 누가 하지? 우리 부대 리더가 야 경상도는 확실히 잡는다 야. 이거 우리 중에서 리더 누가 할까? 아, 이건 저는요, 이, 이 꼬라지 보면 뭐냐면요, 여러분 예전에 자유시 참변이라고 아세요? 자유시 참변에서 뭐 소련군이 뭐 우리나라 독립투사들을 죽였다 그러는데, 독립투사들이요, 여러분 자기들끼리 내, 내분이 났거든요. 패잔병들이 자, 일본한테 쫓기고 쫓겨서 이제 일, 그 소련의 자유시에서 다 모였는데, 다 모인 다음에 누가 대장할까 그거 가지고 서로 싸웠어요. 그러다가 총질하고 그 자기 파벌 만들기 위해서 주변 마을 약탈하고 뭐 이런 것도 방치하고 내부 그, 그런 거 제대로 컨트롤 못 하다가 박살났거든, 소련 애들한테. 독립운동은 뒷전이고 코앞에 권력투쟁에 집중하다가 참화를 면치 못했거든. 국민의힘이 지금 그 꼬라지하고 뭐가 달라. 자, 그리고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냉정히 보자고요. 좀 아까 앞부분에도 서두에도 얘기했지만 문재인한테 패배한 게 국민의힘만이 아니죠. 안철수도 문재인 세력에게 패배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저도 이 방송을 하는 저도 엄밀히 말해서 문재인 세력이었다가 쫓겨난 인간인가, 나는 패배한 인간이 아니라 어쨌든 간에 반문재인 세력의 일원이에요. 안철수와 문, 저는 보수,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찐 보수가 아니라 문재인한테 패배한 패잔병들이라는 거에서 보수랑 지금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저는 뭐, 나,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 보자고요. 신라하고 백제가 왼수진 일이 없었어요? 서로, 서로 왕들 죽이고 뭐 전투하고 그러면서 뭐 원수진 일 많았어요. 상천 죽은 일이 서로가 서로를 벅벅 긁는 전쟁하는 관계였어요. 서로 신라하고 백제도. 그런데 고구려 남하를 저지하기 위해서 동맹을 맺었다고. 저는 힘이 달리면 처지가 비슷한 사람들끼리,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게 이념이 비슷한 것만 생, 이념이 너가 너는 보수는 이런 이념을 가져야 돼 막 기타 등등 얘기를 하는데 이념만 가지고 얘기를 하지 말고 처지가 비슷한 사람들끼리 힘이 딸리면 처지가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이는 거야. 김종필하고 디제이가 이념이 비슷해서 뭉쳤나? 디제이 피어남이 이념이 비슷해서 뭉쳤어요? 처지가 비슷한 거지? 힘이 달리면 처지가 비슷한 사람끼리 모여서 상대의 약점을 공략하면서 하나하나 교두보를 점령해 나가면 된다고. 제가 냉정하게 얘기하겠어요. 김종인 위원장님한테. 지금 고, 보수 꼬라지가 어떤 꼬라지인데 전투, 독자 전투를 꿈꾸냐고요. 지금 보수 꼬라지가 어떤 꼬라지인데 독자 전투를 꿈꾸냐고. 증언도 없이. 그리고 여러분, 힘이 딸려도 힘이 딸려도 상대의 약점을 파고드는 건 들 수 있는 겁니다.
상대 약점, 그게, 그게 진지전의 약한 고리론 뭐 이런 거고. 자, 보세요. 민주당이 약점을 노출했잖아요. 자꾸 지금 서울시장 선거 가지고 얘기가 안 나오는데, 이거 저도 이제 자꾸 반복을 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박원순이 약점을 노출했잖아요. 박, 박원순이 그 얼굴, 아이고, 얼굴 얘기하면 그러나? 고인에 대해서? 호했잖아. 박원순이 호했죠. <laughs> 어, 이렇게 하면 좀 너, 어, 반창고, 아이고 내가 반, 호 반창고 붙여줄까? 아무튼 이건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야 돼요. 뭐, 뭐, 뭐 박원순 영웅 그런 얘기를 하면 뭐 고인에 대해 어쩌고저쩌고. 연수 누나 고마워요. 오, 새 핸드폰으로. 자, 박원순이 약점을 노출하고요. 서울이란 교두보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교두보가 무주공산이 됐어. 이 서울을 탈환하는 작전을 독자적으로 수행한다고요? 지금 이, 이 꼬라지로? 무슨 개똥꼬집이야. 이게 무슨 개똥꼬집이냐고. 안철수도 싫고 홍준표도 싫고 윤석열도 별로고, 그러고 함께하는 동맹 부대가 <laughs> 끽해야 유승민입니다. 난 유승민 싫어하지 않아. 유승민 걔 자체를 싫어하는 건 아닌데 유승민 부대가 힘이 얼마나 있다고. 누가 얼마만큼 대중이 좋아하고 보수가 좋아한다고 유승민 부대 끼고 나경원 끼고 유승민 부대에 나경원 오세훈 끼고 전투를 한다? 김, 내가 김종인 대장 김동인 뭐 이순신이라도 되세요? 나에게는 이, 이 유승민과 나경표, 나경원과 오세훈이 진짜 제가 어지간하면 김종인 위원장한테 이렇게까지 표현 안 하려고 했는데 놀고 있네 진짜. 아휴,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김종인 위원장은 다 차려놓은 부대를 진두지휘를 하는 사람이지 빌드업이 가능한 사람이 아니라고요. 부대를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다 만들어 놓은 부대를, 박근혜가 만들어 놓은 부대, 문재인이 만들어 놓은 부대를 가서 진두지휘하는 사람이지 부대가 박살나 있는데 부대를 빌드업을 한 사람이 아니라고. 지금 그 한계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고, 제가 또 하나 얘기할게요. 골 넣은 수 비슷하다고 인자기하고 앙리가 비슷한 선수가 아니야. 골 넣은 수 비슷하다고 인자기라는 선수, 필리포 인자기하고 티에리 앙리하고 비슷한 클래스의 선수는 아니라고. 선거에서 이긴 숫자가 많다고 김종인이 김대중, 김영삼, 박근혜 정도의 정치인이 되는 거 아니라고. 어.
지금 김종인 위원장은 본인에 대해 큰 착각을 하고 있어요. 국민의힘의 역량에 대해서도 잘못된 분석을 하고 있고요. 지금 보수 지지자들이 기다리고 있는 건, 진짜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있는 건 승리지 국민의힘이 아니야. 사람들이 패배에 왜 좌절하고 갈증에 목말라 있는데 그 갈증을 더 갈증을 나게 하는 게 김종인의 요즘 행보고 판단력이다. 저는 절레절레절레 고개를 흔들면서 그동안 수고하셨다. 그리고 이제 좀 쉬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